경기도 고양시에 서오릉이 있다. 명릉, 익릉, 경릉, 옥릉, 창릉 등 모두 5개의 왕릉이 있어서 서오릉이라고 한다. 그 중에서 명릉은 숙종의 능이다. 숙종에게는 후궁으로 강등된 장희빈을 포함해서 모두 4명의 왕비가 있었다. 그런데 죽어서도 명릉 주변에 이들 4명의 왕비가 함께 하고 있다. 특이한 일이다. 현장 답사와 함께 그 속에 숨은 소소한 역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자. 숙종은 조선 제19대 왕이다. 14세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으나 직접 친정을 했다. 당시는 서인과 남인의 당파 싸움이 절정이었다. 숙종은 이들에게 휘둘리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의 뜻에 따라 정국을 주도했다. 환국 정치이다. 환국은 정치 국면을 바꾼다는 뜻이다. 숙종은 왕권 강화의 도구로 이용했다. 숙종 때 세 번의 환국이 있었다. 그때마다 서인과 남인이 차례로 집권하거나 쫓겨났다. 왕비의 간택도 서인과 남인의 당파 싸움, 그리고 환국의 영향을 받았다. 특히 인현왕후와 장희빈 간에는 사랑만큼 권력 다툼도 치열했다. 숙종의 첫 번째 왕비는 인경왕후 김씨였다. 아들은 없고 두 딸은 일찍 죽었다. 김씨는 20세에 천연두로 세상을 떠났다. 그녀의 능은 서오릉 내 익릉이다. 혼자 누웠다. 인경왕후가 죽은 해에 경신환국이 일어났다. 남인이 쫓겨나고 서인이 집권했다. 이듬해에 인현왕후 민씨가 두 번째 왕비가 되었다. 숙종 어머니 명성황후와 송시열의 입김이 작용했다. 두 사람 다 서인 세력이었다. 아버지 민유중 역시 서인의 핵심 권력가였다. 인현왕후는 서인 세력의 아이콘이었다.
숙종 어머니 명성황후가 죽었다. 3년상이 끝나자 숙종은 쫓겨난 장희빈을 궁에 다시 불러들였다. 명성왕후의 미움을 받아 궁에서 쫓겨난 지 5년 만이었다. 장씨 아버지는 통역관이었다. 아버지의 사촌형 장현도 중국어 통역관이었다. 특히 장현은 중인 계급이었지만 당시의 거부였다. 남인 세력을 지지했다. 장씨는 장현에 의해 어렸을 때 궁녀가 되었다. 숙종은 어린 나이에 장씨를 만났다. 장씨의 미모에 반해 사랑에 빠졌다. 장씨에 대한 숙종의 총애가 커질수록 서인의 반발은 더 커졌다. 인현왕후도 새로운 후궁으로 서인 출신의 영빈 김씨를 추천했다. 효과가 없었다. 그러자 숙종에게 장씨를 쫓아낼 것을 건의했다.
시어머니 명성황후가 꿈에 나타나
장씨는 원한을 품고 환생한 짐승의 화신이다. 또 장씨는 불순한 남인의 사주로 입궁했으니 쫓아내야 한다.
고 계시하셨습니다. 장씨 팔자에 아들이 없으니 아무리 노고하셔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
이런 언행들은 나중에 숙종이 인현왕후를 폐출하는 명분이 되었다. 장씨가 아들을 낳았다. 숙종이 즉위 14년 만에 가지는 아들이었다. 숙종은 기뻐서 태어난 지 100일도 안 된 아들을 원자로 책봉하려고 했다. 서인은 강하게 반대했다. 장희빈 아들이 왕이 되면 자신의 세력이 약화되기 때문이었다. 서인의 영수 송시열도 강하게 반대했다. 분노한 숙종은 송시열을 제주도에 유배 보냈다. 다시 서울로 압송하던 중 정읍에서 사사했다. 5년 만에 다시 숙종이 남인을 조정에서 쫓아냈다. 갑술환국이다. 서인이 정권을 잡았다. 인현왕후는 왕비로 복위되었다. 반면에 장씨는 왕비에서 후궁으로 강등되었다. 인현왕후는 복위된 지 7년 만에 자식 없이 지병으로 죽었다.
장희빈도 몇 개월 뒤 죽음을 맞이했다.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는 것이다. 후궁 최숙빈이 이 사실을 숙종에게 밀고했다. 최숙빈은 인현왕후의 궁녀였다. 숙종의 총애를 받아서 나중에 영조가 되는 아들을 낳았다. 숙빈 최씨 이야기는 제2화 조선 영조의 어머니 콤플렉스 편을 봐주세요. 인현왕후 김씨가 16세의 왕비가 되었다. 세 번째 왕비였다. 숙종의 두 아들 경종, 영조 때까지 살았다. 숙빈 최씨의 아들 연잉군이 자식이 없던 인현왕후의 양아들로 입적되었다. 그 뒤로 영조가 된 연잉군으로부터 극진한 대접을 받았다. 인현왕후는 숙종과 18년을 함께했는데도 죽은 숙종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그래서 죽을 때 영조에게 요청하여 숙종능 모서리에 전세살이처럼 한 자리를 차지하였다. 그렇다면 숙종의 능 명릉 옆에는 누가 있을까? 제2비 인현왕후이다. 숙종은 인현왕후의 능 공사 때 자신의 능자리를 미리 만들어 두었다. 명릉 옆 별도 능역에는 장희빈 묘도 있다. 1969년 도로공사로 경기도 광주에서 옮겨왔다. 원래 장소가 아니어서 좁고 성물은 초라하다. 뜻하지 않게 이곳으로 왔지만 원래 이렇게 대우받은 것은 아니었다. 죄인으로 죽었지만 장례와 묘지는 숙종의 명으로 왕비에 버금가는 예우를 받았다. 아들 경종이 왕이 된 뒤 어머니 장희빈은 죄인에서 대빈으로 추존되었다. 그 뒤로 장희빈 무덤은 대빈묘가 되었다. 이처럼 숙종은 죽어서도 뜻하지 않게 4명의 왕비와 같은 능역에 묻혔다. 숙종은 좋아했을까?